이재명 대표가 다시 정국의 중심에 섰습니다. 최근 제기된 검찰 수사 가능성과 당내 일부의 비판이 동시에 겹치면서 그의 정치적 운명이 갈림길에 놓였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검찰 리스크가 재가동될 조짐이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당 안팎에서는 책임 있는 정치 리더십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. 당내 일각에서는 지도력 회의감까지 나오고 있고 지지층 내부에서도 우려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런 내부 균열은 단순한 당 운영의 문제가 아닌 정권 전체 안정성과 직결되는 사안입니다. 만약 수사가 실제로 진행되고 추가 혐의가 확인된다면 이는 단순한 정치적 타격이 아니라 국민적 신뢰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정치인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와 권력, 정책에 대한 근본적 불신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번은 단순한 여론 논쟁이 아닙니다. 정치권 전체가 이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향후 여야 구도, 입법 권력의 향방, 그리고 국민 생활에 미치는 충격까지 예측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는 곧 우리 모두의 정치 시스템에 대한 신뢰 문제입니다. 지금은 누가 이기고 지는가가 아니라 제도가 제대로 작동하는가를 묻는 시점입니다. IssueDoli는 계속해서 중장년 세대의 눈높이에서 중요한 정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